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NBA 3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NBA 총 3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57승 25패의 보스턴 대 41승 41패의 애틀랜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보스턴은 원정에서 열린 두 경기에서 1승을 따내며 2라운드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부상으로 결장도 예상됐던 마커스 스마트가 정상 출전해 공수의 중심을 잡아주며 활약했고 테이텀과 브라운은 나란히 30득점 이상을 기록했다. 3차전 리바운드에서 밀렸던 모습과 달리 호포드와 윌리엄스가 나란히 10개 이상을 걷어낸 점도 인상적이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애틀랜타는 트레 영의 35득점 폭발에도 경기를 뒤집지 못했다. 영과 머레이의 올스타 백코트 듀오가 나란히 3점슛 4개를 성공했고 헌터와 보그다노비치도 외곽포를 가동했지만 콜린스와 카펠라 등 빅맨진의 득점 지원이 없었다. 브록던과 로버트 윌리엄스 등 벤치에서 나와도 30분을 소화할 선수들이 있는 상대와 달리 오콩우와 베이의 영향력이 떨어지는 점도 아쉽다. 이 경기에는 징계를 당한 머레이도 결장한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 애틀랜타는 트레 영과 머레이를 앞세워 홈에서 시리즈 타이를 노렸지만 프론트코트의 열세 속에 다시 시리즈 모멘텀을 넘겨줬다. 엘리미네이션 게임을 상위 시드팀의 원정에서 치르는 점도 부담이다. 테이텀과 브라운 등 리그 최고의 스윙맨 듀오를 앞세워 공격을 압도할 것이고 윌리엄스의 벤치 지원이 있을 보스턴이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로 갈 것이다. 보스턴의 다득점과 애틀랜타의 추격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보스턴, 승, 핸디캡, 보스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53승 29패의 덴버 대 42승 40패의 미네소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덴버는 4차전 원정 경기에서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종료 3분 전 12점 차로 뒤지던 경기에서 연속 3점포를 터뜨리며 경기를 연장으로 몰고 갔지만 연장을 넘지 못했다. 요키치가 적극적인 공격 시도로 45득점을 뽑아냈고 머레이의 지원도 있었지만 자유투 성공률이 좋지 않았다. 그래도 원정에서 충분히 경기력을 보였기에 이 경기 승리를 노릴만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미네소타는 3경기 연속 30득점 이상을 터뜨린 에드워즈를 앞세워 첫 승을 따냈다. 타운스가 수비에 치중하느라 공격 상황에서 에너지를 제대로 쓰지 못했는데 에드워즈가 내외곽을 가리지 않았고 콘리의 리딩도 안정적이었다. 무엇보다 앤더슨과 프린스 등 벤치 멤버들이 20분 이상을 가져가며 주전의 휴식 시간을 보장해준 것이 컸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덴버의 승리를 본다. 에드워즈를 앞세운 미네소타가 승리를 더 추가하기 위해 원정에서 적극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겠지만 덴버 원정을 넘긴 어렵다. 특히 요키치가 시리즈를 끝내기 위해 더 적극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기에 고베어와 타운스가 수비에서 부담이 커질 것이다. 홈에서 강한 덴버가 승리하고 2라운드로 올라갈 것이다. 덴버의 다득점과 미네소타의 추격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덴버, 승, 핸디캡, 미네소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45승 37패의 피닉스 대 44승 38패의 LA 클리퍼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피닉스는 2라운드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홈에서 1패를 당했기에 홈 어드밴티지를 내준 상황이었는데 원정에서 열린 34차전을 쓸어담았다. 리그 최고의 공격 듀오인 데빈 부커와 케빈 듀란트가 동시에 코트에 나선 라인업의 마진이 좋았는데 4차전에서는 크리스 폴도 살아난 모습이었다. 주전의 출전 시간이 길긴 하지만 듀란트의 인터뷰에 따르면 플레이오프에서는 48분을 뛸 육체적, 정신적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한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클리퍼스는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가장 인상적인 팀이다. 폴 조지 없이 나선 원정에서 1승을 챙겼고 레너드도 빠진 홈 두 경기에서는 피닉스 상대로 10점 차 리드를 잡는 등 물러서지 않는 투지를 보여주고 있다. 홈에서 평균 33.5득점을 기록한 웨스트브룩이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고 테런스 맨과 파웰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 단, 레너드의 시리즈 아웃이 유력하기에 에이스의 부재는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피닉스의 승리를 본다. 레너드가 무리해서 복귀할 가능성은 없다. 타이론 루 감독과 웨스트브룩의 인터뷰에서도 어느 정도 답이 나왔는데 레너드는 시리즈 아웃이 된 것으로 보인다. 에너지 레벨이 높은 백코트 선수들을 내보내 클리퍼스가 시속 게임을 가져갈 수도 있지만 듀란트와 부커가 클러치를 지배할 피닉스를 넘긴 어려워 보인다. 클리퍼스의 템포 푸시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피닉스, 승, 핸디캡, 피닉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